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의 행사 관련한 소식이 새롭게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떤 행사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7월 28일부터 30일까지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 동강둔치에서 열리는 동강뗏목축제의 초대 가수로 출연합니다. 동강뗏목축제는 축제 기간 동안 시원한 공연과 이벤트, 그리고 체험 등 30여 종의 다양한 콘텐츠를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동강뗏목축제 개막 첫날인 7월 28일 장민호님은 저녁 7시부터 9시 30분까지 진행이 되는 개막 행사의 초대 가수로 출연하십니다. 초대 가수는 장민호님을 필두로 박서진님과 강혜연님 등 다양한 분들이 출연하시는 걸로 보이죠. 특히나 이번 동강뗏목축제에서는 인기 캐릭터인 펭수 역시 출연한다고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 동강뗏목축제에서 장민호님도 보시고 다음날 중앙무대에서 열리는 펭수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온라인상에서도 이러한 축제 관련한 댓글에 장민호님과 펭수를 보러 간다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기도 하죠. 장민호님이 7월 28일 강원도 영월에서 열리는 동강뗏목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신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